현대차의 이십오 인승 미니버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통학용 차량으로 많이 쓰입니다. 몇몇 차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핸들이 반만 돌아가는 현상이 잇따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차주들은 아이들을 태우고 아찔한 상황이 반복된다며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손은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 년 경력의 미니버스 운전기사 A 씨는 브레이크만 밟으면 핸들이 말을 듣지 않아 매일 애를 먹는다고 호소합니다.
항상 여기서 걸려요. 여기서 빡빡하다니까. 힘을 땡겨야 돼. 힘 땡겨 돌아간다니까. 이게 제일 힘내라, 이게. 너무 돌아갔고. 웃긴 차로 하니까 차가 이런 차.
지난해 삼월 큰맘 먹고 차를 바꿨는데 처음에는 핸들에서 뚝뚝 하는 소리가 나더니 몇 달 지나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는 핸들이 왼쪽으로 끝까지 돌아가진 않는 겁니다.
바로 몸 붙여, 우리가. 그래서 차를 이제 앞으로 돌리면, 핸들이 돌리다 보면 차에 오면은 서야 돼.
하루 한나절 이상 운전대를 잡는 탓에 무거운 핸들을 매번 억지로 돌리다 보면 팔이며 어깨며 근육통에 피로가 쌓입니다.
서뿐만 아니라 손 다 돌아가는 일이래. 안 돌아간다니까. 걸린다니까, 손은. 이 두 손 땡겨야 돼. 완전 체크다니까.
올해 이월 카운티 차량을 산 B 씨도 같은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이래서 안 돌아가요. 예. 저희가 오르막길 내리막길 이런 데 가면 이제 핸들을 브레이크를 잡고 핸들을 꺾어서 좌회전을 하거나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핸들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예. 안 돌아가죠.
특히 아이들을 데려다주기 위해 굽이지고 좁은 골목길을 지날 때면 아찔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것도 당겨줘요, 같이. 예, 여기까지 와야 돼요. 앞에 있는 차가 뭐 갑자기 섰는 경우에 저도 같이 급브레이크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럴 때 핸들 돌리고 피해야 되는데 그럴 때 안 돌아가면 너무 위험할 것 같더라고요.
파워 스티어링부터 브레이크까지 조향장치와 제동장치 부품을 모두 바꿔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영상을 본 전문가는 단순히 부품을 바꿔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브레이크를 안 밟으면 작동한다는 얘기예요. 그건 기계적 결함 아닌 것 같아요. 아, 아마 알고리즘적으로 또는 그 좀 각도에서 유압장치가, 유압장치나 모터 장치가 멈춘 것 같아요.
운전자가 핸들을 돌리면 기름을 압축해 동력을 만드는 유압장치가 중간에서 바퀴를 밀어 움직이게 하는데 어떤 이유에선지 좌측에서만 특정 각도 이상에서 이 장치가 힘을 보태지 않는 겁니다. 지난해와 올해 차를 구입한 여덟 명이 핸들 이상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 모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학원의 통학 차량을 운행하는 생계형 운전기사들입니다. 현대자동차 측은 두 개 차량에서 핸들 이상이 확인돼 원인을 찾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니, 살짝 움직이면 돌아가요. 움직임. 잠깐만 돌아가요.
원인에 대한 부분들을 명확히 저희가 이틀에 걸쳐서 조사를 한 이후에 그 부분에 대한 지금 문제되는 부분들을 고쳐서 수리를 해드리는 부분이.
현대차는 두 개 차량 외에는 같은 피해가 확인된 사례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돌려보세요. 아니, 돌려봐요. 안 돌아간다니까. 걸린다니까, 여기서는. 이 두 손 땡겨야 돼.
엠비씨 뉴스 손은민입니다.
힘 땡겨야 된다.